여러분 안녕하세요. 호수도령입니다. 오늘은 지난번과는 또 반대로 집안의 금전운을 좀 상승시키거나 나의 금전운을 좀 상승시킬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해서 효과 봤던 방법들만 또 알려드리려고 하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콩을, 푸른 콩이면 더 좋습니다. 푸른 콩을 아홉 알을 준비하세요. 아홉 알을 준비하셔서 이런 복주머니 있죠. 꼭 이게 아니어도 되고 여러분들께서 그냥 지니시기 편안한 작은 주머니면 됩니다. 콩을 이런 작은 주머니에다가 넣으신 다음에 지니고 다니세요. 가방에든 부적처럼 좀 지니고 다니시면은 금전운이 좀 오르는 효과가 있어요. 금전이 너무 빠져나가고 모이진 않고 하시는 분들께 제가 추천드리는 비방법이고요. 두 번째는 내 사주팔자와 맞는 색깔의 팬티를 입는다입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금이 많이 필요한 사람이기 때문에 흰색을 많이 입는 편이에요. 근데 어쨌든 속옷 또한 몸에 가장 가까이 닿는 부분이기 때문에 나와 좀 잘 맞는 색깔의 이런 속옷을 착용하고 하다못해 상의라도 나와 잘 맞는 색깔을 좀 착용을 하시면은 금전운이 상승되는 효과가 있고 나의 안 좋은 기운을 좀 눌러주는 효과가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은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세 번째, 집안에 돈이 모일 수 있게 하는 비방인데요. 여러분 요즘에는 쿠팡에 가도 인터넷에 가도 작은 금고를 팔잖아요. 금고를 하나 사세요. 금고를 사셔서 쇠금자를 한자로 작은 종이에다가 이렇게 적으십니다. 그래서 금자를 그 금고 안에다가 넣어두고 그 위에 10,000원 한 장이라도 50,000원 한 장이라도 놓으시고, 그리고 나서 차곡차곡 거기에다가 현금을 좀 모아두시면은 돈이 들어오는 통로가 좀 뚫린다고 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항상 내가 좀 돈을 집안에 많이 모으고 싶다, 그리고 내가 더 이상 집안에서 돈이 안 빠져나갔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금으로 사두셔도 좋고 아니면은 현금을 두셔도 좋으니 금고를 하나 장만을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호수도령입니다.